마리나루의 마리또
나루입니다.
와! 예! 오우!
<laughs>
지금 우리는 부산에 와 있습니다.
아, 마리아 고멘.
나니?
기타 갖고 왔어.
<gasps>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Hi. Hi.
Hi hi.
Hi.
너무 오랜만인데?
そうですか?そうですよ.
부산에 얼마 만에 와요?
10월이 마지막이었어.
10월!
응.
와, 너무 오래됐는데?
나는 서울에 가는 걸로 바빴어.
서울에?
응.
왜 서울에 계속 갔어요?
なんかね, 나루랑 크리스마스도 가고, 그 다음에 가족이랑 오랜만에 서울 여행 갔거든.
아, 그랬네. 그리고 나는 또 일본에 갔었고.
그래서 한번 가고, 네, 지금이야. なんか 정신이 없었네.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 부산에 10개월 만에 왔네.
응, 다시가네.
이렇게 오랜만에 오니까 어때?
なんか 다시 집에 온 것 같아. 응.
집에 온 것 같아? 항상 부산은 집에 온 것 같네.
소, なんか 내 나와바리.
<laughs> 나와 파리 그런 말도 안 와.
<laughs>
계속 장마 소식 있어.
그치? 나도 봤어.
봤어?
음. 그러니까 뭐 스케줄을 생각하는 게 우울했어. 나 비 진짜 싫거든.
아, 비 엄청 싫어해?
엄청 싫어. 진짜 싫어. 그러니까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욕 같다네.
아멘.
<laughs>
<laughs>
오늘 비가 안 오니까 일단 최대한 많이 구경해야겠네, 오늘.
많이 저 시간 이렇게 밝을 때 가보자요, 구경.
오케이, 가봅시다.
Let's go!
But you know, I tried my hardest, I tried my best to be the man.
You always wanted.
마리와 함께 부산을 여행하면 광안리는 꼭 방문한 것 같습니다.
I know we've fallen.
광안리의 아름다움과 잔잔한 파도에 우리의 기억이 담겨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Before, but baby, now I'm better.
부산에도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어제 저녁 한때 30mm가 넘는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 예고한 대로 비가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도 마리는 이번 여행에서 꼭 가야 될 카페가 있었기에 잠깐이라도 외출을 하기로 했습니다.
Sometimes behind those kind eyes. Wake me up when this is all over. And take my heart with both of your hands. I've been spending all my days just trying to find a way.
귀엽지 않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카스테라,
오.
미피, 폴리스. 우리가 또 폴리스 덕후거든. 폴리스,
<laughs>
폴리스.
아이고.
이거는 미피.
아이고.
하하, 귀엽지? 아, 이것도 있다. 미피. 수건.
와.
<laughs> 너무, 응, 너무 좋아.
진심으로 좋아하는구나.
아, かわいい.
Darling, we were meant to be. Goodbye, my love. Baby bluebirds flying me oh so high above.
여기가 원래 영도의 신기산업이라는 카페였는데.
そうそうそう. 옛날에 와봤어.
아, 진짜.
어. 안 오는 사이에 이렇게 귀여운 커피로 변신을 했네요.
뭐 너무 좋아하던데 말이.
아, 사진 많이 찍었거든.
사진 여기서 100장 넘게 찍은 것 같아.
<laughs>
귀여움의 연속이네.
아, 뭐 귀여움이 안 멈췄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카페는 귀여운데 풍경은 신기한 풍경이야.
確かに。見 てくださいよ.
응?
봐주세요, 이거. 이렇게 안개 속에 있어.
원래 여기 view가 되게 좋은 곳인데.
그치?
하.
옛날에 와봤을 때 여기 바다 보이고, 뭐 남부동 쪽도 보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view가 좋았는데 지금은 이 상태입니다.
아, 맞아, 맞아. 하나도 안 보인다.
혼또.
뭔가 영화 같은 풍경이네.
음.
아, でもさ、이렇게 한 게 좋지만 비 다행히 그쳤어, 지금.
아, 비는 그쳤대.
그치?
でも風が強いね。
そうだよ。ちょっとマイクで。風が。
이렇게 날씨가 좋진 않았지만 불행 중 다행히도 비가 많이 내리진 않았어요. 이런 몽환적인 분위기도 나쁘지 않아서 부산 영도의 흰여울 마을길로 향해보았습니다.
How nice is the sun today? We don't need permission to play. Let's go, let's just get away. Don't keep me waiting.
그런데 정말 구경을 시작하자마자 비가 내리더라고요.
Great.
화면에선 잘 보이질 않지만 비도 내리기 시작하고 바람도 강하게 불기 시작해서 더는 구경이 힘들게 되었어요. 아쉬움이 남았던 영도였지만 마리는 원하던 카페를 방문해서 다행히 목적은 이룬 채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You know it can be real nice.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아,
근데 드디어 날씨가 맑아.
그러니까 너무 맑아졌어, 갑자기.
갑자기.
だって예보는 비 많이 온다고 계속 있었거든?
그치?
근데 갑자기 맑았으니까ちょっと너무 기분이 좋지만なんか당황했어.
약간 당황해.
아, 네, <laughs> 맑았다.だって.
사실 이번에 계속 비가 와서 여행을 제대로 못 한다고 생각했잖아.
아, 아,
이제 오랜만에 맑아졌으니까 기장으로 갈까?
오랜만이네, 기장.
아, 기장. 예전에 잠깐 갔었지.
어.
거기에 뭐 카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
음. Let's go!
I could tell you that you hurt me and you tell me that you're sorry. I'd work it out in therapy, my friends would all be there for me. But I'm not trying to forgive you, I'm trying to forget you.
なんか、여기 작은데?
어,
To know. I hope you're happy 'cause you broke me, and I nearly died. I hope you're lonely.
무서워요.
Oh, I don't know why I ever let you in. It's over you and now I just wanna say goodbye.
I know that you're older and you've probably got a hold of all those insecurities that made you do those things to me. But I'm not here to forgive you.
마리가 리프트로 올라갈 땐 무서워했지만
루지를 타고 내려갈 땐 정말 신나서 빠른 속도로 내려가더라고요.
액티비티로 신나게 놀았으니 또 잠깐 쉬어줘야겠죠?
I don't care. I really, really, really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카페에서 쉬면서 마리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 보니 시간이 정말 금방 지나가고 어느새 해가 졌습니다. 기장에서 맞이하는 blue hour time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힐링되었어요. 그러던 중 부산에서 풍경으로 힐링할 수 있는 곳이 떠오르더라고요. 부산 사람이라면 한 번쯤 가보았을 황령산입니다.
짠.
はい.
황령산입니다.
そうですよ. 여기 1년 만에 왔어요. 1년 전에 왔을 때는 뭐 한 그룹, 두 그룹밖에 없었거든.
그치.
그런데 오늘 와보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어서 놀랬어.
아시아인부터 백인, 흑인 뭐 다 있네.
뭐 극체 황령산이다. 황령산이네.
황령산이 진짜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
그치.
나도 좀 놀랬어. 너무 많아서.
힐링돼요. <laughs>
<laughs> 정신없지만.
나는 없는 게 좋아요.
모두가 여기서 행복한 얼굴을 하니까 나도 기분이 좋아.
음.
마리도 또 여기 놀러와서 행복해 보이니까 나는 뭐 두 배, 세 배로 더 행복해지는 기분.
와, 마음이 착한 사람이네요.
아, 아. 마리도 착하잖아.
아니, 예.
<laughs>
근데 높은 데는 무섭다.
역시 무섭지.
어.
좀 가까이 가니까 좀 나도 무섭긴 하더라.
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미.
가자미.
<laughs>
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리 です.
마리. 이번 여행은 어땠나요?
아, 이번 여행은 감기 걸리고 끝났어요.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저번은 괜찮았거든?
그치, 비 올 때.
더 비 올 때. 근데 후반에는 맑은데 많이 아파지고 힘들었어, 진짜.
다시카니. 아프니까 맑고, 안 아플 때는 비 오고.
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먹고 완치 안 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었다.
응, 그치. 약도 먹고.
응.
그래도 잘 안 낫네. 일이 되게 바빴잖아. 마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좀 나도 이번에 좀 많이 쉰 것 같은 느낌도 있어. 마리도 뭐 회사에 이슈가 있어서 최근에 뭐 첫차 출근도 했잖아.
저, 뭐, 5일에 3번은 졌자.
어이구,
근데 맨날 뭐 잠이 부족이었어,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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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그거랑 비교하면 진짜 많이 잔 것 같아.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 돌아가면 또 이제 일상 시작이네.
아, oh my God.
<laughs> Oh my god.
Oh my God. 엄마, oh my God. 엄마, oh my God. 사진 앨범 보니까 많이 사진 없었더라.
아, 다시 가네. 우리 뭔가 좀,
뭐 했어?
뭐, 뭐 했노?
비, 비 왔으니까 많이 못 찍었지.
아, 그것도 있었다. 그래. 근데 그냥 비도 아니고 그 해무 안개가 너무 심했어.
더, 그러니까 예쁘게 사진 찍을 수가 없었어.
아, 그치, 그치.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내 직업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 다들 근데 뭐 예상하셨겠지만 제 직업은
뜬.
영상 감독입니다.
도난데스.
뭐 처음부터 영상 감독이라고 왜 오픈을 안 했냐면 뭔가 퀄리티를 일부러 높게 만든 게 아니라 좀 가볍게 만든 영상들이라서 내 직업을 공개할 수 없는 정도의 퀄리티 영상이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최근에는 좀 퀄리티를 올렸지. 내가 평소에 일할 때 영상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퀄리티를 신경 써서 올렸지. 그래서 직업을 좀 오픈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또 많이 칭찬해 주셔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너무 회사 사람들이 많이 칭찬해줬어.
아, 진짜? 아, 우레시네.
와, 너무 예쁘게 찍었다, 그냥.
모델이 예뻐서 그래. <laughs>
아무튼
우리 다음에는 일본에서
일본에서
일본 어디를 가볼까?
그거는 다시 회의해보자요.
재밌게 놀았습니다.
응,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시다.
완전히. 아, 현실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조심히 가세요.
예, 나루 씨도 조심히 가세요.
네. 아, 네. 악수하시죠. 아, 네네. 네.
다음에 봐요.
아, 네. 들어가세요.
예.
네.
You should go. You should go.